예, 안녕하십니까. 주식또라이 이재영이라고 합니다. 자, 금일은 스톰테크라고 하는 종목에 대해서 분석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신규 종목이고요. 2367만 8,505주 정도 거래량이 터졌으며 73.27% 정도 올랐고 19,060원이고 8,060원 올랐다고 되어 있습니다. 자, 시간 외에서는 2% 올라서 19,480원대에 웃돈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아직까지 시간 외 거래가 약 30분 정도 남은 오후 5시 30분입니다. 자, 일봉 차트 모습은 아래 위로 등락폭이 좀 큰 모습을 다소 보여주었고요. 17,800원대에서 24,400원까지 등락폭이 좀 컸습니다. 요 종목에 대해서 기술적인 분석, 여론 동향 체크 간단하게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예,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는 저의 영상 제작에 아주 큰 힘이 된답니다. 구독과 좋아요 많이들 눌러들 주시고 영상 하단에 있는 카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 신청 많이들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카톡 아이디는 58SS, 58SS입니다. 오빠 할 때 58에 SS입니다. 앞으로도 유튜브를 유료화 시킬 생각이 전혀 없고 광고 달 생각 없으며 카톡도 유료화 시킬 생각이 없으며 주식과 관련 있고 관심 있는 분들과 소통을 하고 싶은 순수한 마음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이런 초심이 변하고 유료화를 시킨다거나 뭐 이럴 때는 언제든지 저를 고발을 하셔가지고 콩밥을 먹이시면 달게 받겠습니다. 그리고 또 그러한 공약을 어긴다면은 저는 언제든지 개새끼라고 스스로 이렇게 칭하겠습니다. 전반적으로 볼 때 주식이 뭐 이렇게 폭락을 한다라든지 이렇게 기약 없는 행보를 한다라든지 이럴 때는 바퀴벌레나 쥐새끼처럼 숨어 있다가 요렇게 급등하는 요런 구간만 나오면은 왼 쪽제비 같이 생긴 놈들이 사구려 넥타이에다가 사구려 가다마이를 쳐입고 나와서 거보십시오! 제가 추천했던 종목입니다! 이런 식으로 하면서 약을 팔아대는 그러한 양아치 새끼들에 대해서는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아울러 시간외에서 상한가 치는 요런 종목들 무작위로 다 추천하면서 떨어지면 생까고 올라가면 자기 추천주라고 하는 놈도 조심을 하셔야 되고요. 또 30년 동안 주식 전문가 행세를 했다라고 하면서 자신이 만들어 놓은 펜션에 놀러와서 봉사활동을 같이 하고 또 이렇게 자신이 집필한 책을 보면 궁예의 관심법처럼 매집된 차트의 시세를 이렇게 미리부터 오를 종목들, 상한가 종목들 다 알 수 있다라는 식으로 선전을 하시는 분도 계시던데, 과거에 많은 종목을 상장 폐지시키고 과거에 대한 반성이 없이 책 집필 한다고 이렇게 나와서 뭐 아줌마들만 연락하라고 그러고 남자들은 꺼지라고 하던데, 계좌 한번 까라고 하셔가지고 계좌 확인 반드시 해보시고 책을 구매하시든지 펜션에 놀러 가시기 바랍니다. 펜션에 놀러 가도 100만원 우습게 나가고 책도 시리즈별로 구매하면 100만원 우습게 나갑니다. 자, 각설하고 스톰테크 지금 시간 내에서 등락폭 보이면서 아래 위로 지금 춤추면서 2%대 지금 유지하고 있는 중이고요. 올라온 뉴스라든지 종토방글들 간단하게 한번 보겠습니다.
스톰테크 청약 경쟁률 499.6대 1, 증거금 2.3조, 2조 300억 정도, 2조 3천억 정도 몰렸다라고 할 수 있다 하는군요. 엄청난 청약률을 보인 것 같습니다. 자, 다른 거 한번 보겠습니다. 정수기 부품기업의 반란, 공모 흥행 이어간다, 이슈 전략이라고 하면서 뉴스에 나왔고요. 정수기 부품업체 스톰테크 20일 코스닥 상장한다라고 하면서 뉴스에 나와주었고요. 자, 다른 뉴스 내용은 스톰테크 코스닥 상장 첫날 70%대 강세라고 하면서 뉴스에 나와주었습니다. 자, 올라온 종토방글들을 한번 간단하게 보겠습니다. 스톰 개 양아리 주포임 거지 주포 어디 에코머티랑 비교를 때리냐 크크크. 오전장에 기관 세리들 다 팔아먹고 하루종일 행보하다 장마감 전에 8% 장난 삼치냐? 적정 시총 500억 그래 두 배 더 쳐줘서 1천억이다. 정수기 부품회사 지금 시총 2,500억 매출 600억 순익 50억 오케이? 내일 상한가는 개뿔 크크크. 하한가나 조심해라 시부레. 주당 5천원이 적정한 듯 재무제표와 사업성 잘 찾아봐라 라고 하면서 일단 뭐 안티적인 글을 남기면서 스톰테크에 대해서 악성글을 남기는 그러한 안티벌레의 글이었고요. 또 다른 걸 보겠습니다. 눈물이 나오네. 난 살기 싫고 편히 쉬고 싶은데 주변에서 따뜻한 손을 내미니 어찌할까. 판단과 결정은 나의 선택인데 죽고 싶은 마음이 더 크다. 외롭고 힘들다. 뭐 이런 식으로 신세 한탄하시는 분의 글이었습니다. 다른 걸 보겠습니다. 종가에 몰빵치기 잘했다. 다니까 구포에 매도친다. 받아라. 웃음만 나오는군. 뭐 이런 식으로 허언증 걸린 놈도 있고 그렇습니다. 또 다른 걸 보겠습니다. 정수기 물 많이 먹을게요. 시외 상한가 말아주세요 라고 하면서 읍소하는 주주분의 글이었습니다. 개미들은 왔다 갔다 하면 안 됨. 비교적 잘하는 종목의 추세가 살아있을 때는 끝까지 끌고 가야만 안정적으로 더 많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임. 오늘도 시초 매수해서 쭉 내일 떡 상한가 손해볼 것도 별로 없음. 뭐 이런 식으로 기대감을 가지고 있는 스톰테크 주주분의 글이었습니다. 다른 걸 보겠습니다. 안티들 개 역겹네. 크크크크. 배 아프면 아프다 해라. 시외 파란불 같은 개소리 하지 말고 라고 하면서 조금만 비판적인 글을 남기면은 신경질 내는 주주분의 글이었습니다. 다른 걸 보겠습니다. 내일 급등 그런 일은 없다라고 하면서 약 올리는 주주분의 글입니다. 자, 요런 식으로 상당히 많은 글들이 올라오고 시간 외에서 등락폭을 보이고 있는데요. 지금 아직까지 6시까지 20분 남았는데 얼마에 끝날지 모르겠는데 지금 19,430원에 일단 장난을 치기도 합니다. 일단 신규주 같은 경우에는 거두절미하게 말씀을 드려가지고 시간외가 그렇게 큰 의미가 없다, 그냥 참고적으로만 볼 부분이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영향을 미칠 때도 많은데 신규 종목은 시간외에서 마이너스 2% 3% 끝나놓고도 다음날 갭상승해서 출발해서 상한가 치는 경우도 봤기 때문에 함부로 예단하기가 힘듭니다.
여러분들께서 스톰테크에 대해서 정말 궁금해서 검색을 했는데 스톰테크에 대한 설명은 하지 않고 다른 종목들으로 나발을 불다가 스톰테크에 대해서 알고 싶으면은 번호 777이나 번호 1번이나 아니면 자신의 전화번호로 휴대폰 문자가 뜨게 해서 번호를 보내라거나 스톰테크에 숫자를 보내면 고급 정보를 따로 준다거나 하는 이러한 양아치 새끼들에 대해서는 조심을 해주시고요. 일단은 월봉 주봉이 일단 만들어지지 않았고 일봉상 또 캔들 하나만 보면서 판단을 해야 되고 시간 내에서도 이렇게 춤을 추면서 등락폭이 많은 부분을 신규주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종토방에서 안티랑 상따층, 그러니까 상한가 간다고 주장하는 상무새들이 상당히 많은데 일단 요런 종목들은 냉정함이 많이 요구됩니다. 일단 아침에 분봉을 3분봉상 한번 보면 아침에 시작할 때 약간 약세를 보이다가 올라가서 힘있는 모습을 거래량 터뜨리면서 보여주다가 거래량 없이 빠지면서 춤을 추다가 막판까지 주가를 방어 안 한다 싶더니 17,800원부터 해서 급속하게 방어를 해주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주포 형님들의 힘을 좀 보여줬던 그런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자, 각설하고 이게 이제 시간 외에서 등락폭도 크고 분봉 3분봉 상에서 보면은 2시 48분대부터 14만 주를 한꺼번에 1% 가격으로 더 사고 20만 주를 0.7% 올리면서 사고 18만 주를 1.2% 올리면서 사는 모습을 보이는 등 막판까지 계속 경합을 벌이면서 3시 15분에도 50만 주를 한꺼번에 감아버리고 하는데 이런 부분을 개인 혼자서 많은 부분 물량을 저렇게 할 수는 없다고 보여지고 이 주식 자체는 끼가 많고 내일 어떻게 해보려고 하는 그러한 상승을 해보려고 하는 그러한 주체가 있기는 있어 보입니다. 그런데 이제 시간 내에서 춤추면서 확신을 못 갖는 모습을 보이기도 하고 그러네요. 자, 요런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예를 든다면은 신규 종목이 요즘에 상장을 상당히 많이 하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요렇게 이제 양봉 모습을 만들어 놓고 나서 그 다음날 8% 정도 이상 올려주면서 출발을 해서 상한가 가버리기도 하고 뭐 그런 모습을 상당히 많이 보이기도 하는 것 같습니다. 요 그림 같은 경우에는 일단 갭으로 출발을 해줘야 좋고요. 마이너스 출발할 때는 관망만 하시기 바라고 4% 이상 출발을 했을 때 시가에서 4% 이상 출발을 해서 마이너스 3% 이하로 밀리지가 않아야 됩니다. 밀리지가 않은 상태에서 점심시간까지 상한가를 친다라면은 종목을 오버나이트를 해봐도 나쁘지 않다라고 보여지지만 3% 이하로 출발을, 갭 3% 이하로 출발을 할 때는 사실 관망을 하면서 그냥 보내주는 게 오히려 낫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윗꼬리로 많이 때린 물량도 많고 아직 차트가 만들어지지 않았기 때문에 플러스 4% 이상 출발을 할 때 손절가 3%를 잡아서 더 이상 밀리지 않고 점심시간까지 상한가 갈 때 보유를 해볼 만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바입니다. 이상으로 주식또라이 이재영이었고요. 카톡 아이디는 58ss입니다. 감사합니다.